친구들 반가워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현장 예배를 모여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 유년부에서는요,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여섯 가지 상태 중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그 세 번째 시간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자, 성현아 준비됐죠? 시작! 정신문제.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짐을 예수님께로 맡기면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쉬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시간 우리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우리 함께 믿음 고백하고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피피티 열어주세요. 전도사님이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내 이름 보람아, 예수님께로 오라. 예수님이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우리 예수님께 어, 진실된 고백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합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보람아, 예수님께로 오라. 예수님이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이 그냥 전도사님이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오늘 또 말씀을 집중해서 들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요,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마귀의 자녀가 되었어요. 마귀의 자녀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해요. 우상 숭배의 결과 반드시 정신의 문제가 오게 되는데요. 정신의 문제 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어, 그림을 또 보여줄게요. 이 사람의 표정이 지금 어떠한 것 같아요? 기뻐 보여요? 행복해 보여요? 맞아요. 이 사람의 지금 문제는 우울해요. 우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주 슬픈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평상시에 행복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삶 속에서 기쁨을 어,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매일마다, 매일 밤마다 울거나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계절이 바뀌어도 아무런 감정과 기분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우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 우울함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무기력이에요.
무기력은요, 내 삶 속에 에너지도 없고 기운도 없어요. 그래서 뭐든지 하기 싫고 모든 것이 귀찮아요. 공부하는 것도 귀찮고 밥 먹는 것도 귀찮고 당연히 교회 나오는 것도 귀찮아해요. 세 번째, 어떤 어, 정신 문제가 있냐면요, 짜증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쉽게 짜증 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기 싫은데 부모님이 공부하라고 해서 짜증 날 때, 더 놀고 싶은데 부모님이 그만 놀아라고 외칠 때 우리 친구들이 분명히 짜증을 낼 거예요. 또한 어떤 게 있을까요? 짜증보다 더 높은 게 있어요. 이 친구의 표정을 보세요. 어때 있어요? 씩씩씩 화가 엄청 났어요. 이것은 바로 분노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이 자신의 감정, 이 화를 참지 못해서 홧김에 큰 소리로 욕하고 사람들을 때리고 또 심지어 사람들을 죽이거나 또 이 화를 못 참아서 홧김에 부르질러 버리는 이런 무서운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어떤 어, 문제들이 있냐면요, 불안이에요. 마음이 평안하지 않아요. 특히 부모님과 떨어져 있을 때 불안함을 더 크게 느끼고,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이 불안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 여섯 번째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바로 조급이에요. 조급은 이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우리는 이렇게 빠른 변화되어 가고 있는 세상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조급해지고 빨리 빨리 빨리라는 문화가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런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평상시에 배달 음식을 시킬 때 조금만 늦어도 어디에요? 언제쯤 오세요? 이렇게 참지 못하고 전화를 하거나, 또 요새 우리 친구들은요, 유튜브에 십 분 이상의 영상을 잘 끝까지 보지 못해요. 왜냐하면 결말과 결과가 빨리 궁금해서 빨리 앞으로 스킵을 해버린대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하민아 공감하지요. 어, 맞아. 이렇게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또 일곱 번째는 어떤 거냐면요, 욕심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작은 것보다 큰 것, 그리고 아주 많은 것을 갖는 것을 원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먹는 거에 욕심을 가질 수도 있고요. 공부에 대한 욕심, 그리고 돈의 욕심, 성공의 욕심, 여러 가지의 모양의 이 욕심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정신의 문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정신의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 뇌에서 문제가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평상시 생각하는 생각과 이 마음이 병든 상태예요. 그리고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마귀에게 완전히 눌린 상태를 보고 정신 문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정신 문제는요, 나에게도 있어요. 전도사님에게도 있어요. 전도사님은 먹는 거를 아주 좋아해서 먹는 거에 욕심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리고 우리 또 친구들에게도 이 정신의 문제들이 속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전도사님, 이 정신 문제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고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모든 문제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께 맡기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참된 쉼을 주시겠다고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맡긴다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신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는요, 마귀 자녀의 마음이에요. 이 마귀 자녀의 의자의 주인은 바로 누구일까요? 어, 맞아요. 마귀, 사단 마귀가 주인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사단 마귀의 말만 듣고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 마귀 자녀의 이 마음 속에 있는 주인공은 바로 마귀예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자녀, 우리 멋진 렘넌트들의 이 마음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어, 맞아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는 우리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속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예수님이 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천천히 이 일곱 가지의 문제를 예수님께 맡겨볼게요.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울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겼어요. 그러면 이 우울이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참된 행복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엉엉엉 울지 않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참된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무기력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겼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니까 어떤 게 생겼을까요? 이제 무기력하지가 않아요. 이제 새 힘을 얻었어요. 말씀 앞에서 새 힘을 얻으니까 모든 것을 도전할 수 있고, 그리고 생기 있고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이 자주 하는 짜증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겼어요. 짜증을 예수님께 맡겼더니 우리 삶 속에서는 이제 짜증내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보, 어, 만날 수 있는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되었어요. 네 번째, 우리 친구들의 분노, 화를 예수 그리스도께 맡겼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 이 분노를 맡기니까 우리에게 평화가 찾아왔어요. 내 마음속에 강 같은 평화가 찾아오니까 작은 일 그리고 큰 일에도 더 이상 분노를 낼 이유가 없어요. 화를 낼 이유가 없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또 다섯 번째, 우리의 불안한 거, 혼자 있으면 너무 무서워요. 이 불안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겼더니 우리 마음속에는 참된 평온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여섯 번째, 날마다 빨리빨리 외치는 조급한 마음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맡겼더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참된 여유를 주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빨리빨리 말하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에 여유가 생겼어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욕심이 많았는데 이 욕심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 가져갔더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배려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예전에는 나밖에 생각하지 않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맡겼더니 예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족과 친구와 이웃을 배려하고 이해할 수 있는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친구들이 일상에서 순간순간마다 이런 문제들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맡겨야 돼요. 누구에게 맡겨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께 이 모든 문제를 맡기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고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참된 쉼, 평안한 기쁨, 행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어떤 순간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기는 우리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도 미션이 있어요. 우리 미션, 세 가지 미션을 지난주에 없었죠? 이번에는 미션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미션. 자, 우리 여기 성가대 친구들이 어, 예, 자, 읽어볼게요. 자, 넘겨주세요. 자, 시작.
아, 좋아요. 우리 친구들 밀어 쓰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매일 써야 돼요. 어떤 친구는요, 이거 말씀 쓰지도 않고 그냥 빈 종이를 제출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눈을 번쩍 크게 뜨고 우리 친구들이 글씨 예쁘게 썼는지 마음을 담아 말씀을 썼는지 꼭 확인해 볼 거예요. 자, 두 번째 미션이에요. 우리 막내들, 귀염둥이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어, 맞아요. 여기는 여자들밖에 없나 봐요. 여자친구들 목소리밖에 안 들리네. 맞아요. 이 말씀은 누구나 다 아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했던 이 배경들을 이해하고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미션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줌 다락방 참석하기. 지난주는 많은 친구들이 바빴거나 아니면 까먹었나 봐요. 그래서 결석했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꼭 까먹지 말고 화요일 여덟 시 줌 다락방을 참석해서 함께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모습들이 담겨져 있죠? 우리 친구들이 정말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같아요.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 미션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기도손. 자, 기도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현장에서 정신문제로 고통당하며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